이태임 은퇴선언 심경고백 글. 이유가 밝혀졌습니다. 대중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배우 이태임이 돌연 연예계 은퇴 선언으로 파문이 일고 있는 가운데 이태임 심경고백 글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이태임 심경고백 글의 평범한 삶이라는 부분이 그가 은퇴를 선언한 것이 아닌가 추측되는 상황인데요. 이날 19일 이태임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여러 생각과 고통 속에서 지난 날 너무 힘들었다. 앞으로 평범한 삶을 살아가기로 결정했다며 은퇴를 암시하는 글을 남겼습니다. 이어 이태임은 그동안 저를 사랑해주셨던 분들 잊지 않고 살아가겠다. 감사합니다라며 글을 마쳤는데요. 갑작스럽게 이러한 글을 올린 배경에 대해서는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이에 대해 이태임 소속사 매니지먼트 해냄 관계자는 우리도 그런 글을 올릴 줄 몰랐다. 사전에 상의되지 않은 일이라면서 지난주에도 사무실에서 미팅을 했다. 계약 기간도 1년 정도 남았다고 설명했는데요. 다음은 이태임 심경고백 글 전문. 이태임 인스타그램 사진. 관계자는 이태임 은퇴선언 관련 그동안 이태임이 연예계 활동을 힘들어하긴 했다. 현재 이태임과 연락이 닿지 않고 있다. 상의해보겠다고 말했습니다. 이태임이 출연 중인 MBN 비행소녀 측도 입장을 전했는데요. MBN 관계자는 이태임이 개인적인 이유로 제작진 측에 자진 하차 요청을 했던 것으로 확인됐다고 말했습니다. 이 관계자는 이어 자진 하차 요청 이유와 관련해 구체적인 이유에 대해서는 별다른 이야기는 안 했던 것으로 제작진을 통해 전달받았다고 설명했는데요. 이태임이 최근 독하게 다이어트한 이유도 다시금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이태임은 지난해 말 방송된 MBC 에브리원 비디오스타에 게스트로 출연해 살을 빼게 된 계기를 털어놨는데요. 당시 녹화 현장에 몰라보게 날씬해진 몸매로 돌아와 시선을 끈 이태임은 공백기 동안 다이어트를 하기 위해 하루에 밥 3숟가락만 먹었다고 밝혔습니다.
이태임은 뚱뚱해 보여서 다이어트를 했다며 워터파크 광고를 찍을 당시 영화 특수본으로 인해 살을 조금 찌운 상태였는데 함께 찍은 박한별, 이채영이 멋있게 몸을 만들어왔다. 속상해서 눈물이 났다고 말했는데요. 당시 이태임은 이전의 건강미는 모두 사라진 채 앙상하고 헬쑥한 모습으로 등장해 시청자들을 놀라게 한 바 있습니다. 울산 5대 미녀 성광여고 출신 이태임 고향 울산에서 학창시절을 보내다 미대 입시를 위해 서울에 오게 됐는데요. 그러다 길거리 캐스팅을 받아 연예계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에 이태임은 굵직굵직한 광고를 찍으며 모델로 활동했는데요. 이어 지난 2008년 MBC 드라마 내 인생의 황금기로 데뷔한 이태임은 뚜렷한 이목구비와 서구적인 몸매 지적인 분위기로 주목받았습니다. 이후 영화 응징자, 특수본, 황제를 위하여 등에 출연했는데요. 프로필 포털사이트 갈무리. 프로필에 따르면 이태임 나이 1986년 09월 02일 만 31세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동안 이태임은 구설에 자주 올랐던 배우 중 한 명이었는데요. 방송화면 갈무리 MBN 제공. 지난 2015년 2월 MBC 띠동갑내기 과외하기 녹화 도중 걸그룹 주얼리 출신 예원과 욕설 논란이 불거졌고 이후 7에서 8개월간 자숙 기간을 가졌습니다. 그러다 TVN SNL 코리아 육로 논란을 정면 돌파했고 이후 종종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해 욕설 논란을 셀프 디스하며 주목받았는데요. 이후 지난해 6월부터 8월까지 방송된 JTBC 드라마 품위 있는 그녀로 배우 복귀에 성공하면서 더욱 연기에 대한 열의를 보였습니다. 품위 있는 그녀로 배우 복귀에 성공하면서 MBN 비행소녀에도 출연하는 등 활발한 연예 활동을 이어왔기에 그의 은퇴 선언은 더욱 충격적으로 다가오고 있는데요. 한편 소속사도 몰랐던 이태임 은퇴 선언이 큰 파문을 몰고 온 만큼 이번 사태가 어떻게 정리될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상태였는데 함께 찍은 박한별, 이채영이 멋있게 몸을 만들어왔다. 속상해서 눈물이 났다고 말했는데요. 당시 이태임은 이전의 건강미는 모두 사라진 채 앙상하고 헬쑥한 모습으로 등장해 시청자들을 놀라게 한 바 있습니다. 울산 5대 미녀 성광여고 출신 이태임 고향 울산에서 학창시절을 보내다 미대 입시를 위해 서울에 오게 됐는데요. 그러다 길거리 캐스팅을 받아 연예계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에 이태임은 굵직굵직한 광고를 찍으며 모델로 활동했는데요. 이어 지난 2008년 MBC 드라마 내 인생의 황금기로 데뷔한 이태임은 뚜렷한 이목구비와 서구적인 몸매 지적인 분위기로 주목받았습니다. 이후 영화 이태임 은퇴선언 심경고백 글 이유가 밝혀졌습니다. 대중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배우 이태임이 돌연 연예계 은퇴 선언으로 파문이 일고 있는 가운데 이태임 심경고백 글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이태임 심경고백 글의 평범한 삶이라는 부분이 그가 은퇴를 선언한 것이 아닌가 추측되는 상황인데요. 이날 19일 이태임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여러 생각과 고통 속에서 지난 날 너무 힘들었다. 앞으로 평범한 삶을 살아가기로 결정했다며 은퇴를 암시하는 글을 남겼습니다. 이어 이태임은 그동안 저를 사랑해주셨던 분들 잊지 않고 살아가겠다. 감사합니다라며 경쟁자, 특수본, 황제를 위하여 등에 출연했는데요. 프로필 포털사이트 갈무리. 프로필에 따르면 이태임 나이 1986년 09월 02일 만 31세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동안 이태임은 구설에 자주 올랐던 배우 중 한 명이었는데요. 방송화면 갈무리 MBN 제공. 지난 2015년 2월 MBC 띠동갑내기 과외하기 녹화 도중 걸그룹 주얼리 출신 예원과 욕설 논란이 불거졌고 이후 7에서 8개월간 자숙 기간을 가졌습니다.
그러다 tvN SNL 코리아 육로 논란을 정면 돌파했고 이후 종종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해 욕설 논란을 셀프 디스하며 주목받았는데요. 이후 지난해 6월부터 8월까지 방송된 JTBC 드라마 품위인 글을 마쳤는데요. 갑작스럽게 이러한 글을 올린 배경에 대해서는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이에 대해 이태임 소속사 매니지먼트 해냄 관계자는 우리도 그런 글을 올릴 줄 몰랐다. 사전에 상의되지 않은 일이라면서 지난주에도 사무실에서 미팅을 했다. 계약 기간도 1년 정도 남았다고 설명했는데요. 다음은 이태임 심경고백 글 전문, 이태임 인스타그램 사진. 관계자는 이태임 은퇴선언 관련 그동안 이태임이 연예계 활동을 힘들어하긴 했다. 현재 이태임과 연락이 닿지 않고 있다. 상의해보겠다고 말했습니다. 이태임이 출연 중인 MBN 비행소녀 측도 입장을 전했는데요. MBN 관계자는 이태임이 개인적인 이유로 제작진 측에 자진 하차 요청을 했던 것으로 확인됐다고 말했습니다. 이 관계자는 이어 자진 하차 요청 이유와 관련해 구체적인 이유에 대해서는 별다른 이야기는 안 했던 것으로 제작진을 통해 전달받았다고 설명했는데요. 이태임이 최근 독하게 다이어트한 이유도 다시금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이태임은 지난해 말 방송된 MBC 에브리원 비디오스타에 게스트로 출연해 살을 빼게 된 계기를 털어놨는데요. 당시 녹화 현장에 몰라보게 날씬해진 몸매로 돌아와 시선을 끈 이태임은 공백기 동안 다이어트를 하기 위해 하루에 밥 3숟가락만 먹었다고 밝혔습니다. 이태임은 뚱뚱해 보여서 다이어트를 했다며 워터파크 광고를 찍을 당시 영화 특수본으로 인해 살을 조금 찌운